이게 드라마에 나오기 전에 어떤 애가 이렇게 했으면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뭐라, 뭐라고? 그래서 너 뭐 지금 뭐라고 말한 거야? 지금 제정신이야? 이러면서 <laughs> 있던 정도 뚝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저렇게 하면 아, 전 진짜 싫을 것 같아요.
그러네. 전 자신이 좀 위, 윗사람 같이 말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마리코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 살고 있는 김시현입니다.
안녕. 처음이자 마지막 고백을 초등학생 때 했는데 짜여가지고 평생 안 했어요.
초등학생 때요? 되게 일찍 하셨네.
진짜 용기를 내가지고 냈는데 짜여가지고 그때 트라우마가 돼가지고 한 번도 안 했어요. 어, 어땠어요?
아, 저는 약간 제가 그냥 오글거리는 걸 좀 싫어해가지고 썸을 타잖아요, 보통.
아, 음, 음, 음.
한국에서 썸을 조금 타면은 그때 제가 낯간지럽고 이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차라리 제가 먼저 고백해버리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아.
뭔가 확신이 있으면.
근데 무섭지 않아요? 만약에 차일까 봐.
아, 근데 그게 무섭긴 한데 확신이 뭔가 딱 필요해요. 아, 얘는 뭔가 고백하면 안 찰 것 같다. <laughs> 얘는 분명히 나한테 마음이 있어.
아, 야, 이제 뭐 거, 거기 앞에 앞까지 확실하게 잡아놓고.
응, 응, 응. 완전 확실히 그때까지 좀 이렇게 하다가 아, 얘가 뭔가 말을 할 것 같은데 안 하고 약간 좀 그런 게 보인다 하면 그냥 아씨 내가 먼저 말해야지 하고 사귀자 이렇게 하는 거죠.
음.
<laughs> 연예인 많을 것 같아 되게.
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고백?
불러요. 그냥 학교 끝나면은 오라 그래가지고 가면은 사귀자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일본 남자는 직접 고백을 하는 거를 많이 아마 안 좋아할 거예요. 그래서 라인으로, 한국에서 말도 안 되잖아요.
어,
그 라인으로 하거나 카톡으로 하거나 하는 건 안 되는데 일본에서는 그게 돼요.
네네.
그래서 라인으로, <laughs> 라인으로 많이 고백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은 직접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죠. 저는 거꾸로 편했던 것 같아요. 부끄러워서 거꾸로 직접적으로 받으면 더 좋지만 어떻게 보면은 부끄러워가지고 직접 보는 거기보다 얼굴이 안 보이는 상태에 전화로 하거나 하는 게 저는 그때 당시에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 말이 안 돼요?
아니 근데 솔직히 한국에서도 그런 경우들 은근 많아요.
음. 아, 진짜요?
네, 카톡으로 할 때도 많고 전화로 할 때도 많긴 한데 제 주변 분들이랑 그렇게 이제 뭐 전화라던가 카톡으로 고백을 했으면 일단 사귀기로 하고 뭐 다음날 만나던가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러면 또 다시 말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다시 말하는 거?
응, 응, 응. 아, 어제는 뭐 카톡으로 했는데 이건 원래 만나서 얘기하고 싶었어.
허. 음. 음.
근데 어제는 약간 분위기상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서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약간 이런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응.
아, 그래요?
응.
그런가?
네.
음, 그쵸. 직접 하는 게 중요하지.
네, 뭔가 직접적으로 얼굴 보고 하는 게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뭔가 한국에서는.
아하.
그래서 뭔가 헤어질 때도 만나서 헤어져라 이런 말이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만났을 때나 헤어졌을 때 둘 다 얼굴 보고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거의 대부분이 문자로 받아가지고. <laughs> 거의 대부분이.
아.
대부분이라 하면 많은 것 같잖아요. 대부분이 진짜 웃기네. 세 명이면 어떡해? 네.
제일 기억에 남는 고백법?
공개 고백.
아!
뭐야?
이벤트처럼? 어, 그거 너무 싫어요.
그거 어떻게 보면 싫고 어떻게 보면 설레고 뭔가 뭔지 모르겠다. 봐야 되네.
어, 난, 전 너무 싫어요. 어,
그건 좀 저도 조금 그렇긴 하던 사람들을 보고 있으니까 저는.
네. 아, 어, 쟤도 저런다고요? 아!
그 실제로 진짜 있어요. 고, 고등학생들이 축제에서 하는 거 많이 봤는데 유튜브에서. 어때요?
저는 이거 연애혁명 웹툰에서 공지영이 왕자림한테 고백할 때 축제에서 했거든요. 그거 보고도 웹툰인데도 진짜 짜증났거든요, 저는.
<laughs>
보는데도 아니 왜 그렇게 사람 많은 곳에, 아니 물론 이제 얘가 내 여자다, 얘가 내 남자다 할 수 있는 엄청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어, 전 진짜 너무 싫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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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고백 말고 프로포즈도 하지, 하는 사람들 많지 않아요? 공개 프로포즈도.
프로포즈는 근데 조금 음, 괜찮다고는 생각해요, 저는.
음. 아, 진짜요?
프로포즈는, 음, 프로포즈는.
음.
하트, 하트 촛불.
아, 하트 좀 <laughs> 아니, 그거는 말고. 약간 제가 본 게 있는데 어떤 유튜브 영상에서 외국인들인가?
음. 음.
서양분들이었나? 무슨 차 안에서 이제 걸어가면서 이제 노래 부르면서 뮤비처럼 이렇게 하는 게 있더라고요.
음.
친구들만 불러가지고.
음.
약간 그런 식? 그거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와, 저도 똑같은 것 같아요. 저도 되게 부끄러운 게 제일 많은, 너무 로맨틱해요. 너무 로맨틱하고 드라마나 그런 거에서 보기는 저는데 실제로 자신이 당하면은 좀, 그리고 부담감도 있잖아.
음. 맞아, 맞아.
그게 제일, 그것도 커.
맞아.
그걸 봤었을 때 예를 들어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이 남자에 대해서는.
맞아, 맞아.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그때 근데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거절하면은 좀 갑분싸. 음, 공개 고백은 저는 별로예요.
그럼 하트 촛불은 어때요, 마리카 씨?
뭐예요 그거?
<laughs> 뭐해, 그거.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죠?
근데 저는 받아본 적은 없고 제 친구가 하는 걸 도와준 적은 있어요.
어, 그거 방에서 많이 하지 않아요? 방에 그 방에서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이렇게 있고 마지막에 이렇게 하트가 있는 거.
음, 음, 음. 그렇게 뭔가 길 따라서 양 옆으로 이렇게 촛불을 놔놓고 맨 마지막에는 하트를 이렇게 크게 해놔서 거기에서 그 남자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응. 응.
<laughs> 그러면 보는 거예요.
친구끼리 하는 거면은 친구끼리 하는 거면 상관없어요.
아니, 고백할 때.
근데 그 남자가 좋아하면은 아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준비해줬구나 귀엽다 생각해서 저는 기쁘죠 아마.
음.
<laughs>
그 박영훈 언니 아닐 거예요. <laughs> 아, 전 진짜 진짜 싫은 것 같아요, 그거.
취중진담 고백은 어때요?
음.
술 먹고 고백하는 걸 취중진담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뭐예요?
그게 노래도 있어요. 그러니까 취기에 내 진심을 말하는.
술 마시면서?
응.
술을 마시면서 진.
아니, 술 취한 와중에 이제 술 취한 그 기운을 빌려서 평소에는 내가 용기가 없어서 말을 못 하는데 술이 취했으니까 뭔가 할 말 못할 말 막 할 수 있으니까 그 취한 와중에 막 고백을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그게 반대도 있잖아. 그게 진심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술 마시면은 나중에 술 깼었을 때 어, 고백했었나?
음.
이렇게 진심인지 진심이 아닌지는 모르잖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냥 술 안 마시는 상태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저 있어요. 저는 상속자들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
아, 봤어!
언니도 알죠?
사...
나 너 좋아하냐? <laughs> 네.
이민호 그거 하는 거? 아, 봤어!
이민호가 확실해요. 네, 저는 그걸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 그거는 그거니가 할 수 있는 거지. 좀 윗사람. 돈이 많아가지고. 아, 있네.
제가 준비를 또 했어요.
아, 또 그걸 준비하셨어요? <laughs> 진짜 유명했죠.
이거 유명한 거죠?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네. 진짜 있었을 거예요.
참 잘생겼다.
아직도 못 듣겠어.
혹시 나 너 좋아하냐?
아유.
응, 좋아해.
오늘 가려.
엄마 이거 괜찮은데?
괜찮아요, 언니?
아, 이거 진짜 잘생겼잖아. 이, 이민호.
아니, 물론 드라마라서 괜찮긴 한데, 아니, 이걸 보는데도 언니 괜찮아요?
응. 나 너 좋아하네 하면서 어, 겁나 싫어하면 어떡해요? 자신 사실은 겁나, 겁나 싫어해. 너무 싫어해. 옆에 있는 것도 너무 싫어. 어떡해. 응.
<laughs> 겁나 싫어.
어, 겁...
아, 저 진짜 나 너 좋아하냐라고 이게 드라마에 나오기 전에 어떤 애가 이렇게 했으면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뭐라, 뭐라고? 그래서 너 뭐 지금 뭐라고 말한 거야? 이러면 계속 몇 번은 물어볼 것 같아요. 너 지금 제정신이야? 이러면서 있던 정도 뚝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저렇게 하면 아, 저는 진짜 싫을 것 같아요.
그러네. 좀 자신이 좀 위, 윗사람 같이 말하네.
음.
아, 이미, 이민호 하는 거 좋아.
아, 이미 놓으면 좋은데 다른 남자면 <laughs> 카베동?
<laughs> 어, 모르겠어. 다른 분을 좀 하면 좀, 응, 벽이 있잖아요. 벽에다가 땅! 하고.
아! 아, 그거는 근데 좀 드라마나 영화에 되게 많이 나오지 않았나요?
아, 근데 이게 싫어. 근데 만화, 만화나 그런데 엄청 많이 나오고 유행보다는 진짜 그냥 유명해요. 이게 엄청 이 말이 많이 나와요. 가베동. 가베?
음.
가베가 벽이라는 말이에요. 벽에다가 가베에다가 동! 이 소리예요.
아, 동이 소리예요?
동. 가베 동!
아.
그러니까 여자는 가베 동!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좋아하는 사람이 하면.
아니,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 해도 무섭지 않을까요? 이렇게 벽치고.
그러니까 아이돌이나 그런 사람이 하면은 당연히 팬으로서, 팬으로서는 설레겠지만 실제로 좋아하는 사람이 실제로 좋아하는 사람이 하면 좀, 좀 그렇죠.
그런가?
좀 그렇죠.
만약에 이렇게 하고 나 너 좋아하냐?
아! 아, 너무 싫어!
콜라보 했어, 콜라보.
아,
콜라보 했어!
아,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오잖아요.
헐!
겨드랑이 팍 치고 도망가야죠.
<laughs>
아우, 싫어.
카베동 좀 뭐 개여봐요.
언니는 많이 안, 안 했으니까 언니가 뭔가 받았을 때 좋을 것 같은 거가 뭐예요?
오늘부터 일 일이요.
아니야, 나 그런 말 싫어. 저는 그냥 약간 그런 자리, 고백을 하는 자리를 마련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음, 막 같이 있으면서 그냥, 그냥 나 좋아하는데 사귀자 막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제일 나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너무 크게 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 같이 있으면서 너무 그런 설레지 말, 설레는 말들도 하지 않아도 되니까 음, 그냥 순, 음, 순수하게.
자연스럽게. 음. <laughs> 왜 부끄러워요?
음. 참 이 나이가 돼서 이런 말을 할 줄이야. 아이.
저는 약간 필이 있거든요. 필을 중요시 여겨서 그게 와요. 뭔가 이쯤 되면 고백을 하면 될 것 같다라는 필이 오는데 그때 그냥 하면은 되는 것 같던데.
응. 응. 아, 딱 얻는 게 있구나.
<laughs> 네. 음, 타이밍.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지, 뭐든.
네. 음.
저도 열심히 고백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용기를 가지세요, 언니.
네. 자, 오늘은 저희가 고백에 대해서 말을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자, 자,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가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어떠셨나요? 구독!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